아, 아줌마가 이상한 걸 빵꾸난 걸 갖고 와가지고 또 이걸 해달라고 하네. 안 해줄 수도 없고.
사장님 박사잖아, 수선 박사.
자, 여러분 팬들한테 그런 소리는 듣고 일을 해야 되겠죠?
그럼요. 베테랑.
자, 진주까지 가신다니까 이빠이 해줄게요.
이빠이. 이빠이는 무슨 뜻이지?
자, 초보자들 보면 진짜 눈 튀어나오고 이런 거 함부로 가르쳐주면 안 돼.
네. 눈치 나온다고요?
자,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드릴게요. 자, 앞에 로고는 따로 해드릴게요.
네.
자, 일단 로고를 새겨드릴게요.
세로로.
안 돼, 세로로.
아, 그래요?
가로로 해야 됩니다.
떼고 싶어도 못 떼는 거네, 그러면?
예. 본드가 특이한 본드예요. 자, 이렇게 해놓고, 여기다가 이걸 또 새길 거예요.
아, 간단하네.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잖아.
그렇죠.
아,
자, 너네 아줌마 잠바가 희쭈구리 했는데, <laughs> 좋은 멋있는 잠바로 태어납니다. 이렇게.
이거 이름이 뭐지?
됐습니다.